우리 이사야서 오십오 장의 말씀은 우리가 아주 익히 아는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성경 봉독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사야에 있는 말씀, 그리고 또 로마서에 있는 말씀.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꼭 하나님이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사야의 입을 통해서 초청하시는 초청의 말씀이다. 또 동시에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우리들을 초청하시는 그 같은 초청의 말씀이다. 그래서 한번 초청장 양식의 디자인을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 똑같은 본문을 거기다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초청의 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까 봉독해 주신 것은 이사야에 있는 그런 말씀을, 성경 말씀을 봉독을 한 것이고요. 같은 내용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초청하여 주신, 우리들을 초청하신 초청의 내용이다. 맨 마지막에 From God이라고 쓰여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초청장을 받았으니까 한번 어떤 내용인지 우리가 한번 직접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같이 목소리를 맞춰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초청하셨는지 한번 그 초청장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모든 목마른 사람들아, 어서 물로 나오노라. 돈이 없는 사람도 오너라. 너희는 와서 사서 먹되 돈도 내지 말고 값도 지불하지 말고 포도주와 젖을 사거라. 어찌하여 너희는 양식을 얻지도 못하면서 돈을 지불하며 배부르게 하여 주지도 못하는데 그것 때문에 수고하느냐. 들어라, 내가 하는 말을 들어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으며 <clears throat> 기름진 것으로 너의 마음이 즐거울 것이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나에게 와서 들어라. 그리하면 너의 영혼이 살 것이다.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되느니라. 아, 초청을 했으면은 언제 오라고 하는 날짜가 있어야 되니까 <laughs> 우리 이번에 부흥성회 날짜를 금요일 새벽 다섯 시 사십오 분서부터 또 저녁 집회, 토요일 새벽 저녁 집회, 주일 일부 예배, 단비 예배, 그리고 이 삼 부 예배, 그렇게 해서 맨 마지막에 누구로부터 온 초청장이에요? 네, From God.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초청장으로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저는 이 내용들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당시 이사야의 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청장을 내신 이유, 그리고 또 오늘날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초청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오늘 초청장으로 주신 이유, 그것들을 함께 몇 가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다 목말라 하고 있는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초대, 초대장에서요, 너희 목마른 사람들아 라는 말로 시작을 하시죠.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목마른 사람이 혹시라도 있습니까? 라는 말로 질문하고 있지 않아요. 대신 너희 목마른 사람들아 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이 뜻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 인간들은 누구나 예외 없이, 저를 포함해서 여기 있는 모든 분들 예외 없이 모두 무엇인가 목말라 하고 있는 존재다 라고 하나님께서 진단하시고 선언하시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모두 목말라 있다고 하는데 그 목마른, 목마른 사람이라는 뜻이 무엇일까요? 목마르다는 얘기는 갈증을 느낀다는 뜻이고요. 물론 본래의 뜻은 물에 대한 갈증을 의미하고 있지만은 이 말은 우리말에도 그렇고 영어로도 그렇고 무엇인가 갈증, 무엇, 무엇을 추구하고 있다, 간절히 바라고 그것들을, 그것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다라는 그런 마음의 상태를 우리는 갈증, 뭔가 갈, 갈망하고 있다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영어 표현도 그렇지요. thirsty라는 말은 본래 물을 먹고 싶다, 물에 대한 갈증을 나타내고 있는 말이지만은 그 영어 표현도요, 무엇인가 간절히 추구한다는 말을 쓸 때에 thirst for 하고서 갈망하는 그것을 거기다가 씁니다. 돈을 갈망한다든가 명예를 갈망한다든가 쾌락을 갈망한다든가 하여튼 무언가를 갈망할 때 thirst for, 그리고 그 갈망하는 대상을 쓴다는 말이죠. 혹시 우리들은 목마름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들이 우둔하여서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해서 느끼지 못할 뿐입니다. 이것은요, 마치 예를 들자면 환자가 자기 병을 때때로 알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의사한테 가면은 의사가 잘 진단을 하고 그의 병을 잘 진단하고 선언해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초대장에서 너희 목마른 자들아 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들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지으셨으니까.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마치 명의가, 의사가 환자에게, 그 온 사람에게 진단해서 무엇을 무슨 병이라고 선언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해서 선언하시는 내용인 것이에요. 우리 인간들은 모두 예외 없이 모두 무엇인가 목말라 하고 있는 존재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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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모두가 다 이렇게, 즉 목말라 있다 라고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급한 마음으로 이 편지를, 초청장을 내보내신 것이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내보내시고 지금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이유 때문에 이 초청장을 우리에게 보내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초대장을 보내신 두 번째 이유는요, 우리들의 목마른 상태가 매우 심각하고 다급하기 때문입니다. 즉 목말라 있는 진단을 내렸는데요, 뭐 그러니까 뭐 한 달 후에 오십시오, 두 달 후에 오십시오, 그때부터 치료를 시작하면 됩니다. 의사가 그렇게 진단하지 않고 그냥 어떤 경우에는 진단을 받으러 갔는데 막바로 입원실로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막바로 수술실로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상태를 보시고 목말라 있는 그 영적인 갈급함의 상태가 심각하다, 그래서 급하게 이 초청장을 쓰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 모든 목마른 사람들아, 시간이 있으면 천천히 물로 기회가 되면 나오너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어서 물로 나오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이 영적 목마름의 상태가 매우 심각하여 심한 영적 탈수증에 걸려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들은 정작 우리들은 이것을 잘 깨닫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죠. Dehydration, 그것은 탈수증을 얘기하고 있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영적 탈수증이라고 하는 것은 spiritual dehydration, 영적으로 지금 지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탈수증 걸린 환자들은, 탈수증에 걸리면은요, 아주 기운이 쭉 빠지고요, 그리고 또 어지럽고요, 탈수의 정도가 심해지면은 어떤 때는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위험한 순간까지 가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본인은 느끼지 못할지 모르지만은 의사가 탈수증이라고 판단하면 탈수증인 거예요. 우리는 영적 탈수증을 우리가 겪, 어, 느끼지 못할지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보실 때 우리 영적 탈수증에 걸려 있고 그 상태는 매우 심각해서 바로 치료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초청장을 급하게 보내신 것이다. 그런 얘기. 우리들이 때때로 심한 영적 탈수증에 걸릴 때가 있습니다. 이 현상은요, 평소에 건강하던 사람도 몸이 아프면은, 지치면은 겪는 증상이듯이 평소에 신앙생활 잘하여서 영적으로 강건한 것 같아 보이는 사람에게도 때때로 나타나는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탈수증은요, 신앙생활을 하다가 누구나 다 겪는, 지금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저 자신도 여러 차례 겪었던 누구나 겪는 그런 현상입니다. 엘리야가 바알신을 섬기는 사람들과 함께 그렇게 영적으로 크게 승리를 하고 나서, 그리고 이세벨의, 이세벨이 무서워서 도망가서 영적, 심한 영적 탈수증에 걸렸잖아요. 그래서 로뎀나무 밑에 누워서 하나님, 내가 차라리 죽는 게 낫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잖아요. 엘리야도 영적 탈수증을 겪었다면 우리가 때때로 영적 탈수증을 겪을 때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할 때에 뜨거움이 없습니다. 신앙생활 할 때에 기쁨이 없습니다. 신앙생활 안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지 고잉하게 그저 형식에 따라서 습관에 따라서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예배 참석은 합니다. 그런데 예배에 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옛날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꿀처럼 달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보통 몸이 안 좋으면 식욕을 잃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가 잘 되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팔을 걷어붙이고 열심히 봉사했는데 이제는 모든 것들이 다 귀찮아집니다. 옛날엔 나의 모든 것을 바치며 헌신하였는데 이제는 그것이 아까워지고 몸이 자꾸만 사려지게 됩니다. 뜨거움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뜨뜨미지근한, 뜨뜨미지근한 신앙 가운데 그렇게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영적 탈수증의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
또한 시련과 어려움이 닥쳐올 때에도 이러한 영적 탈수증이 걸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엘리야가 자기의 주변에 어려운 일들이 생기자 그 무서움 때문에, 그 시련 때문에 심한 영적 탈수증에 걸리듯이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가정이나 그 다음에 일이나 건강이나 모든 면에서 문제가 생길 때에 우리는 실망하여서 영적인 탈수증에 걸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들을 보시고서 우리들을 향한 당신의 초대장에 다음과 같이 기록하신 것이죠. 너 지금 심히 목말라 있구나. 어서 빨리 나에게로 나와야 되겠구나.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낫게 될 것이라는 안이한 생각은 버려라. 어서 빨리 나와서 내가 주는 생명수를 마셔야 영적 탈수증이 빨리 해결함을 받는다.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급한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만큼 급한 마음으로 이 초청장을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시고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보내주신다는 얘기예요. 보내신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초대장을 보내신 세 번째 이유는요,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그들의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헛된 수고를 하고 있는 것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인간들이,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시, 여, 탈수증에 걸려 있어요. 그것도 굉장히 심각해요. 근데 저들이 뭔가 그걸 메우기 위해서 노력은 하는데 보니까 더 위험해. 저러다간 더 병이 낫기보다는 더 악화되겠어. 그래서 초청장을 보내서 너희들이 이렇게 해야 그 탈수증을 고칠 수 있다 라고 우리에게 초청장을 보내신 거예요. 모두가 무엇인가 목말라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모두가 애쓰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그 목마름이 근본적으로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무언가 채워보려고 하고 뭘 열심히 무언가 해결해 보려고 하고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데 오히려 더 허전해지더라. 그래서 오늘 초청장에 이런 얘기가 있지요. 어찌하여 너희는 양식을 얻지도 못하면서 돈을 지불하느냐. 돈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그걸 지불하는 거예요. 그런데 양식을 얻지는 못하는 거예요. 배부르게 하여 주지도 못하는 것, 그것 때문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고한다는 얘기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영적인 탈수증을, 갈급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애를 쓰고 있는데 그 애쓰는 것은 내 방향이 잘못되었다. 그런 얘기예요. 왜냐? 목마름을 해결하는 방법을 잘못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물질을 추구합니다. 명예와 권력을 추구합니다. 쾌락을 추구합니다. 그것 얻으면 다 해결될 것 같습니다. 돈이 많으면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될 것 같아요. 권력이 있으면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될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의 칭송과 칭찬을 받으며 명예를 얻으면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될 것 같아요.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성공한 사람들이라고 말하며 또 부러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얻었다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목마름이 그래도 아직도 채워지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솔로몬 왕이 바로 그런 사람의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 그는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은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화를 다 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다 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추구하며 살았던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그가 전도서에서 처음으로 고백한 그 고백의 내용이 무엇이었어요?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다윗의 아들이다. 뭐 굉장한 그런 자랑입니다. 예, 다윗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앙하는 그 다윗의 아들이야. 그리고 예루살렘에 지금은 왕이 됐어. 다윗의 아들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내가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 그러니 명예와 권력과 모든 것을 다 가져봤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일생을 살고서 이제는 와서 보니, 돌이켜 보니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었더라. 젊을 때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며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깨달았다. 이것이 바로 전도자라고 자기를 identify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는 사는 삶, 전도자의 삶이 이렇게 귀한 것을 내가 깨달았는데, 전도자가 되어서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을 깨닫고서 내가 나의 삶을 돌이키면서 깨달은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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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구나. 모든 것이 헛되구나. 사람이 세상에서 아무리 수고한들 무슨 보람이 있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갈급함을 채우기 위해서 헛된 노력을 하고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안타깝게 바라보시면서 급한 마음으로 이 초청장을 쓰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초대장을 보내신 네 번째 이유는요, 논리적으로 그렇죠. 너희들이 지금 헛된 곳으로 그 갈급함을 채우고 있구나. 그것은 잘못된 길이야. 그러니까 바른 길을 제시해 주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이 초청장을 보내셨다는 얘기예요. 우리들에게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 이것이 바로 어서 물로 나오노라. 어서 생명수를 마시거라. 생명수를 마셔야 진정한 영적 갈급함, 해결함을 얻을 수 있다. 그런 초대죠. 우리가 성경 전체를 봤을 때요, 이렇게 생명수, 참 문제의 해결, 그것은 성경에서 대개 세 가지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그분입니다. 둘째로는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셨듯이 예수님 당신 그 자신이 생명수가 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생명수를 얻게 되고 문제 해결을 얻게 되고 영적 갈급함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중요한 두 가지 생명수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성경에서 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곧 생명수가 된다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초청장에서 예수님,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지금 목말라 있다, 갈급함이 있다, 매우 심각하다. 그런데 너희들이 지금 잘못된 것을 구하고 있다. 그것 구하지 말고 생명수를 구해라. 그것은 첫 번째는 하나님 예수님인데 그것보다 세 번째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라. 들어라, 내가 하는 말을 들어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으며 기름진 것으로 너희 마음이 즐거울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그럼 너희 영이 살 것이다. 그러면 우리들이 좋은 것을 누리게 된다. 너의 마음이 즐겁게 된다. 그런 얘기예요. 너는 귀를 기울이고 나에게 와서 들어라. 그러면 너의 영혼이 살게 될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므로 목마른 자들이 생명수를 마셔서 새 힘을 얻게 된다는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함으로 새 힘을 얻게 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그 말씀으로 새 힘을 얻어라. 그 말씀으로 놀라운 생, 생수를 경험해라. 그와 같은 말이 되는 거죠.
에스겔이 골짜기에서 본 환상 우리 다 기억하시죠? 골짜기에는 생명이 없는 마른 뼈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 뼈를 향하여 말씀 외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그 해골들을 향해서, 그 마른 뼈들을 향해서 자기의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다고 했습니다. 대언이라는 말은 자기의 말이 아닙니다. 대신 전한 말입니다. 그러므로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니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마른 뼈들이 막 움직이고 서로가 맞추어지고 나중에는 군대를 이루게 되었다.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아주 강력한 환상입니다. 히브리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함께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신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번에 선포될 때에 좌우의 어떤 날쌘 검보다도 더 예리하여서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의 혼과 영혼을 쪼개고 회개시키고 또 새로운 힘을 주어서 새로운 힘을 얻는, 소생하는 그 같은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초대장을 보내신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앞에 놓을까 뒤에 놓을까 하다가 문맥의 순서상 논리상 뒤쪽에 놓기는 했습니다만은 그 중요성이 가장 다섯 번째로 덜 중요하기 때문에 놓은 것이 아닙니다. 영어 표현 가운데 라스트지만 least라는 말이 있듯이 마지막에 놓았지만은 그 중요성에 있어서는 앞에 있는 것과도 못지않는 그 어떤 중요성이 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왜 이 초청장을 보내셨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요, 지금 갈급해 있어. 근데 물을 못 마셔서 갈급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갈급해 있어요. 그래서 그 영이 지금 시들해졌어요. 그래서 모든 문제가 생겼어요. 그 상태가 매우 심각해요. 그런데 그 상태를 채우기 위해서 사람들은 헛된 것으로 채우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들을 다시 한번 그, 그 영을 소생시켜야 되겠다는 그런 말, 생각을 가지시고 이 초청장을 보내신 거예요. 다시 간추려서 말씀을 드리면 저의 저들의 영혼을 강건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초대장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영이 강건해야 모든 범사의 모든 것들이 강건해지기 때문이에요. 영과 혼과 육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영이라는 얘기예요. 이 영이 강건하면 우리의 혼도 강건해지고 정신도 강건해지고 우리의 육신도 강건해진다는 얘기예요. 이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육신이 강건하게 되면 오히려 육신이 이 정신이 나태해질 수가 있고 영이 더 갈급해질 수가 있어요. 피폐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순서가 제대로 돼야 돼요. 우리의 영이 강건해지면 우리의 마음도 기쁘게 되고 정신이 강건해지고 그리고 모든 삶에 강건함에 강건하게 되는 그것이 바로 성경적인 원리다 그래요. 요한삼서 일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시작. 사랑하는 이여, 나는 그대의 영혼이 평안한 것 같이 그대에게 모든 일이 잘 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빕니다. 영혼이 강건해야, 영혼이 평안해야 그 모든 일들이 잘 된다. 이것이 성경의 원칙이다. 그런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들이 생명수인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게 되면 그 생명수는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영혼이 강건하게 되면 우리들의 마음에 기쁨과 행복이 깃들게 되고 그리고 우리들의 모든 삶도 풍성함과 윤택함을 누리게 된다는 성경적인 기본 원리를 당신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며 영원히 강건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초청장을 쓰셨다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보내시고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보내시고 있다. 이 생명수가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그런데 성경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이, 이 귀한 것을 우리가 값없이 얻을 수 있다고 알려줍니다. 생명수에 대해서 지금 초청장은 생명수를 얻으러 오라고 그러는데요. 너무너무 귀한데, 너무 귀하니까 얼마나 값이 나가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값을 치를 수가 없으니까 priceless가 되는 거예요. Priceless는 공짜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너무너무 값으로는 따질 수 없이 귀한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것을 우리에게 그냥 주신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돈이 없는 사람들도 오너라. 너희는 와서 사서 먹되 돈도 내지 말고 값도 지불하지 말고 포도주와 젖을 사거라. 이것은 곧 다윗에게 베푼 나의 확실한 은혜니라.
하나님께서 이번에 귀한 은혜의 자리를 마련하여 주시고 우리들을 사랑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모두 은혜의 자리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강단에서 힘차게 선포될 것입니다. 이번 성회를 통하여서 우리들의 영혼이 다시 힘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강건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죽은 영혼이 살아나며 연약한 영혼들이 강건함을 얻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의 모든 하는 일들이 형통하게 되는 그 같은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성회를 은혜로 베풀어 주시고 우리들을 사랑으로 초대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